Get down! Get down!
엎드려! 엎드려!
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행동하실 건가요? 테러를 바라보는 시각에는 이렇게 큰 차이가 있습니다. 여러분, 반갑다꼬니! 오늘은 아주 특별한 사연이 왔거니. 경상남도 경찰청 대테러 담당 경찰관님이 보내주신 사연, 테러 발생 시 행동 요령을 많은 사람들에게 공유하고 싶어요. 시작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 경남경찰청 대테러팀에 근무하고 있는 경찰관입니다. 제 고민은 테러에 대한 위험성을 알리고 테러 발생 시 행동 요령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은 것인데요.
테러는 한번 발생하게 되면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초래하기 때문에 미리 행동 요령을 익혀 자신을 지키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.
그래서 니니파이브가 테러 발생 시 행동 요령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어허, 알겠다꼬니. 첫 번째, 폭발물 테러, 총기 테러, 화생방 테러가 발생했을 경우 즉시 신속하게 대피부터 해야 한다꼬니. 그 다음 안전하게 몸을 숨길 수 있는 장소를 찾아 자신의 안전을 확보해야 해. 마지막으로 경찰에 신고하여 정확한 위치와 현재 상황을 구체적으로 알려주면 돼. 두 번째, 인질 테러 혹은 납치 테러가 발생했을 경우 우선 당황하지 말고 무리하게 탈출 시도를 해서는 안 된다꼬니. 그리고 어떤 상황이든 구출된다는 희망적인 생각을 갖고 테러범이 요구하는 것은 협조하도록 해. 마지막으로 경찰의 구출 작전이 시작되면 즉시 바닥에 엎드리고 경찰의 지시에 따라야 한다꼬니. 여기서 주의해야 할 것은 구출하러 온 경찰을 보고 붙잡거나 시야를 방해해서는 안 돼.
그리고 해외에 갈 경우에는 위험 국가를 확인하고 해당 국가는 방문을 자제해야 해. 테러 위험으로부터 스스로를 지킬 수 있어야 한다고. 맞아, 맞아.
작은 신고에서부터 테러 예방이 가능하다고.
국내 일반 테러 경찰 112로 신고하면 된대.
테러로부터 안전한 대한민국을 위해 힘쓰시는 경찰관분들
모두 파이팅!